오늘은 어떻게 해드릴까요?
그냥 하던 대로 해주세요.
네.
못 보던 모형이 있네요.
네. 최근에 갖다 놨어요.
좀 섬뜩하네요. 진짜 사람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지훈아 왔어? 들어와.
새로 오신 분인가 봐요.
네. 요즘 알바생들이 오래 못하더라고요. 며칠만 하다가 다 그만둬요. 지훈아, 손님 머리 좀 말려드릴래?
네, 제가 할게요.
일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.
아, 네, 오늘 첫날이라.
아, 어, 아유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괜찮으세요?
네네. 아, 좀 뜨거워서요.
아, 죄송합니다.
손님 죄송해요. 아, 애가 아직 서툴러서요. 오늘 일 끝나고 바로 가지 말고 잠깐 있어. 언니가 너 좀 가르쳐줄 게 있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앞머리를 이렇게 잘라야 더 예쁘게 나오잖아. 그리고 여기 봐봐. 더 자연스러운 것 같지? 비가 오네. 예뻐. 이 정도까지면 되겠다. 예뻐.
계세요, 사장님? 아무도 안 계세요? 계세요, 사장님?
계세요, 사장님? 사장님. 아무도 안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세요?
누구세요?
아, 저 아까 낮에 머리 자르고 갔는데 목도리 두고 간 것 같아서요. 안녕하세요.
아, 네. 아, 목도리가 안 그래도 있길래 안방에 넣어뒀어요. 혼자 오신 거죠?
네.
비도 많이 오는데 안으로 들어오세요.
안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?
네? 전 못 들었는데. 잘못 들으신 거겠죠?
나는 것 같은데. 쥐인가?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요즘 이 동네 청소도 잘 안 되고 저도 안쪽 방 신경 못 쓰다 보니까.
그런가. 아, 제 목도리는 어디 있어요?
안쪽 방에 있어요. 지금 알바생이 옷 갈아입는 중이어서 나오면 드릴게요. 잠시만 앉아 계시겠어요?
아, 네.
혼자 사신다고 하셨던가요?
네.
혼자 사시면 힘드시겠어요. 무슨 일 생겨도 도와줄 가족도 없고 주변에서 알 수도 없으니.
뭐, 그래도 꽤 살만해요.
다행이네요.
그런데 알바생은 아직인가 봐요.
네. 지은이가 옷을 오래 갈아입어서요. 조금 걸리네요. 죄송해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어디 불편하세요?
아, 갑자기 좀 어지럽네요. 왜 이러지?
저 머리 모양은 괜히 밤에 보니까 더 섬뜩하네요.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기도 하고.
어? 전기가 왜 이러지? 가만히 계세요.
저 안 움직였는데.
분명 발소리가 난 것 같은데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저를 죽이려 해요. 빨리 나가야 돼요. 제발요.
문이 잠겼나 봐요.
어디 가시려고요? 비도 많이 오는데.